오전 이른 시간인데도 파빌리온에 차량이 꽉 찼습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 중국계 명절인 중추절 관련해서 파빌리온의 문케이 페스티벌이 열려 와보았습니다. 명품 세탁소가 지하입구에 있습니다. 어김없는 발열 체크 푸드코트로 가는 중인데요. 우선 식사부터 간단히 할 예정입니다. 파빌리온 푸드 코트에는 아직 이른 시간이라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용타우프에 왔습니다. 여러 가지 식재료와 육수를 선택하면 직원이 끓여주는데 국물이 끝내줍니다. 면 종류도 골라야 하는데요. 설명이 없어 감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릇에 좋아하는 식재료를 담아서 가면 약 3분 정도 끓여 주십니다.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음료는 깔라만시 주문했는데요. 레몬의 비타민이 30배인 건강 음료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사빌리온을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명품관을 대략 둘러보는데요. 말레이시아에서는 제일 많은 명품관이 이곳 0빌리온에 있습니다. 천천히 구경하겠습니다. 클럽 스텔라 메카트니, 필링링 알렉산더왕, 톰 브라운 등 유명한 브랜드만 모아둔 명품 편집샵입니다. 더운 나라에서는 아무래도 막 입기는 저렴한 자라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명품 스마트폰이네요. TWG인데요. 이곳 네프터는 티가 유명합니다. 직원이 손을 흔들어 줍니다. 중국계 명절인 중추절 관련 문 케이크 행사입니다. 맛있는 얼병 등을 많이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유명한 호텔에서 만든 케이크들이 많이 판매 중입니다. 속의 내용물이 기본 베이스가 팥에다가 여러 가지 견과류가 혼합된 종류마다 맛들이 다양합니다. 중추절은 중국의 사대 전통 명절 중 하나지만 한국의 추석만큼 큰 명절로 여겨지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이는 중추절이 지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덕인 기간 동안 쉬는 국경절이 있기 때문에 교통 대란을 감수하면서까지 고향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최근에는 중추절에 제사상을 차려 달님에게 제사를 지내거나 월병에 서로의 행복이나 화합을 기원하는 문구를 적은 쪽지를 넣는 옛 풍습도 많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중추절이 되면 서로 월병을 나눠 먹고 둥근 달을 보며 서로 간의 단결과 화합, 행복을 기원한다고 합니다. 중국 문화는 화려한 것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 사이에 파빌리온에는 푸드코트에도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